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탈색, 탈색을 다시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 뿌리, 뿌리 염색을 해야 되는데 약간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이 부분들은 많이 상했어요, 이미. 그래서 지금 여기 빗자루 같거든요, 빗자루. <laughs> 그래서 이 뿌리 염색을 하면 제가, 저는 저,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이게 뿌리만 이렇게 못 하거든요. 뿌리 하다가 저번에도 그냥, 아, 뿌리 하다가 막 그냥 이렇게 다 뒤집어 썼어요. 그렇게 제가 탈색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만약에 탈색을 하다가 이렇게 막 다 덕덕지 됐을 때 과연 이 부분이 뜯어질지 안 뜯어질지, 이게 많이 상하면은 염색 탈색하다가 끊어진다고 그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그냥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그래서 한 제가 봤을 때 한 번은 안 되고, 제가 저번에 한 번 했더니 색이 여기 보이시면 보이시나요? 이 부분, 여기가 새로 자란 부분이고 이 부분이 살짝 노랗고 여기는 회색이거든요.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위로 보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빛에 비춰서 이렇게 보면 여기는 그냥 약간 누런 색이거든요. 이게 한 번 탈색했을 때 색이니까 제가 봤을 때 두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탈색 영상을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어떤 제품으로 어, 그 탈색 약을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별거 없는데 이 제품 웰라에서 나온 이걸 뭐라 그래? 디벨로퍼? 어. 디벨로퍼랑 이것도 웰라에서 나온 multi blonde blonde powder? 이걸 섞어가지고 그 탈색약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어, 이거 코코넛 오일인데 코코넛 오일을, 아, 코코넛 오일을 이 두피에다가 이렇게 발라줘야 두피가 많이 상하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탈색했을 때, 어, 두피에다가 이렇게 코코넛 오일을 바르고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탈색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이 코코넛 오일이 딱딱한 상태거든요. 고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뜨거운 바람에 조금 녹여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녹여볼게요.
자, 이렇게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많이 녹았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녹았어요. 이거를 두피에다가 발라볼 거예요. 이렇게. 두피가 많이 상하니까 듬뿍듬뿍 저는 발라줄 거예요. 저는 탈색을, 어, 이번에 처음 해본 거라 가지고 탈색에 대해 잘 몰라요. 그냥 인터넷에서 본 거? 인터넷에서 그냥 본 대로 따라하는 거니까 혹 제 방법이 맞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하시지 말고 그냥 아, 제이슨은 탈색을 이렇게 한다라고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엄청 못생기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골고루 계속 발라줍니다. 근데 이렇게 이 코코넛 오일을, 아, 자꾸 코코넛 오일이래. <laughs> 코코넛 오일을 발라도 두피가 상해요. 두피가 굉장히 많이 상해요, 탈색을 할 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염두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저번에 탈색 두 번인가 세 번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두, 두세 차례 했어요. 이 색을 내려고. 근데 그 두피에서 막 딱지지고 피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두피 많이 안 좋으신 분이라면 탈색은 삼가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코코넛 오일을 다 발랐는데 이제 이십 분 동안 이걸 둘 거예요. 그 동안 일단 탈색 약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저번에 인터넷으로 봤을 때 몇 대 몇이지? 이게 삼이고 이게 이였나? 이게 사 대 일이었나? 음, 일 대 일 점 오? 아니면, 어, 일 대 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일, 이게 이. 그러면 저는 몇 대 몇을 해야 될까요? 대충 저도 잘 몰라요. 이게 그람수 재고 하는 게 아니라서 뭐 그람수 재서 하면 더 좋겠죠? 근데 모르 그냥 귀찮으니까 대충, 어, 꾸덕하게 잘 나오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대충 하나? 이러다가 진짜 머리 잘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러면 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파우더를 넣습니다. 이게 얼만큼 필요한지 모르겠네. 일단 두 번 해야 되니까 정도? 만들면서 늘려가도록 할게요. 이게 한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일 점 오? 좀 많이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섞어볼게요. 이거를 잘 섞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뿌리만 할 거니까 그렇게 많은 양은 필요 없는데 일단 두 번을 해야 되니까 두 번 할 정도의 양은 있어야 되겠죠? 그랬을 때 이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넣어야 돼. 넣고 지금 이게 너무 꾸덕하게 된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넣을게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 상태에 이 정도 굵기로 어, 탈색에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탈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저도 저번에 한번 탈색해보고 이번이 두 번째, 어, 아니다. 한번 탈색하고 뿌리 염색을 제가 한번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세 번째죠, 세 번째. 근데 저번 뿌리 염색도 여행 가기 전에 그냥 딱 한 번만 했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제대로 나오진 않았는데 귀찮아서 안 했어요. 그래서 과연 이번에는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여러분, 뒷 배경 죄송해요. <laughs> 너무 산만한데 지금 탈색을 하려면 여기 이렇게 앉아서 해야 돼가지고, 자, 하기 전에 아, 고무줄로 머리를 부분 부분 묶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대충 두, 세네 부분 나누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 뒤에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뒤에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서 저번에도 뒤에 하다가 그냥 그 버블 염색약 알죠 여러분? 그것처럼 그냥 비벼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두피가 진짜 많이 상했었거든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시간 <gasps> 지금 일단 시간이 아홉 시 십팔 분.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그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 옆머리? 음. 그럼 일단 옆머리부터 해볼게요. 이게 약이 세서 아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뒤에는 그냥 대충 감으로 대충. 아, 내 머리. 와. 여러분 어떡하죠? 망한 것 같은데. 예. 이거 약간 삭발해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여러분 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두피 지금 깨질 것 같아. 아 몰라. 씨. 으아! 제가 전체적으로 다 칠하긴 칠한 것 같거든요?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 지금. 어떡해? 나 씻어야 되나? 아, 씨. 어떡해. 이거 봐, 아무것도 안 됐어 여기. 그냥 미용실 가서 할 거야 씨. 몸에 몸에. 으아. 여기 어떡해 진짜. 헉, 몰라 진짜. 진짜 난리 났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기는 벌써 색깔이 변하고 있고 씨발. 여러분 이게 두피에 두피? 아니 이게 뭐 열이 있으면 좋대요. 그래서 전에도 그렇게 했는데 드라이기로 어, 열을 좀 줄 거예요. 근데 그 열 주기 전에 제 머리를 감쌀 거예요. 제 머리를 비닐봉지 랩 같은 거 씌워가지고 <coughs> 머리를 이렇게 감싸야 되는데 열을 줄 거니까. 근데 제가 랩이 없어요 집에. 그냥 대충 비닐봉다리 그냥 씌고 하면 돼. 그냥 비닐봉다리 이거 제가 <laughs> 네모난 건데 여기를 뜯었어. 여기를 뜯어가지고 그냥 머리를 이렇게 씌워줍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씌워주고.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 집에 테이프도 없어가지고 하, 이 실로 대충 여기다가 <laughs> 감아놨거든요. 지금 이거 벌어지지 말라고. 이거는 그냥 잘 되길 바라는 <laughs> 잘 되길 바라는 것도 약간 욕심 같은데 <laughs> 열을 줄 거예요. 십 분 동안 드라이기로 열을 주고 옆, 어, 십 분 후에 한 제가 한 십오 분 동안 지금, 어, 이 칠을 했거든요. 제가 이십 분 정도 전에 시작했는데 지금 사십 분이에요. 그러니까 한 이십 분 정도 했으니까 십 분 동안 이걸 하고 삼십 분, 어, 방치를 해둘 거예요. 일단 십 분 동안 제가 드라이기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한 시간이 지났고 한번 씻으러 가볼 건데, 지금 겉에서만 봐도 확실히 하얘졌죠, 그죠? 근데 이제 속 안이 어떨지 모르니까 일단 한번 씻어보도록 할게요.